안녕하세요, 유주입니다. 오늘은 one 브랜드 하울 영상이에요. 머지에서 22만원치 구매를 했어요. 이번 영상에는 이벤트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신상 쿠션부터 섀도우 팔레트, 립, 아이라이너, 브로우 등 다양한 제품을 구매해봤어요. 생각보다 제품력이 너무 좋아서 놀란 제품도 있어요. 열심히 리뷰 시작해볼게요. 먼저 MERZY 더 퍼스트 쿠션입니다. 수부지 쿠션이라고 불리더라고요. 본품의 리필 하나로 구성되어 있어요. 케이스는 도톰하고 앞이 거울이라 사용하기 편할 수도 있지만 지문이 너무 많이 묻어서 그 점이 좀 아쉬웠어요. 기존 스펀지의 장점만을 합쳐 하이브리드 스펀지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물방울 모양이라 굴곡진 부분에 터치하기도 좋더라고요. 제품 컬러는 뉴트럴 베이지로 총 3가지의 컬러가 나왔는데 23호가 기존 23호보다는 훨씬 밝았어요. 제가 그래도 꿋꿋하게 데일리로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밀착력과 커버력인데요. 밀착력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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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제품이에요. 손목에 발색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밝죠? 기존에 22호 쓰시는 분들은 23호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얼굴에 한번 올려볼게요. 저는 수분 부족형 지성 25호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이날은 피부 상태가 진짜 안 좋은 날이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자칫 잘못하면 두껍게 올라갈 수 있으니 쿠션에 묻힌 뒤 약간 덜어내고 피부에 얹듯이 얇게 먼저 커버하고 쿠션에 남은 양으로 팡팡 두드리며 밀착시켜줍니다. 건성분들은 사용 못할 것 같은 쿠션이에요. 잡티 부분에 한 번 더 얹어볼게요. 커버력도 좋고 모공 커버력까지 좋아요. 다만 피부가 건조하거나 각질이 정리되지 않은 부분에는 약간 뜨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코 쪽에는 각질가 뭉치는 현상이 있었어요. 각질 관리는 잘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묻어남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사용해본 쿠션 중 제일 묻어남도 적었고 찍힘도 적었어요. 그만큼 밀착력이 좋다는 말이지만 매트하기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 수부지나 지성 피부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정말 역대급 팔레트 MERZY 바이트 더 비트 팝인무드입니다. 패키징, 제품력 모두 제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에요. 컬러는 총 9가지에 버릴 컬러 1도 없는 구성으로 나왔어요. 케이스도 자석형 케이스라 고급짐까지 더했습니다. 컬러 천재 팔레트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코랄, 브라운으로 구성되어 있고 매트, 쉬머, 글리터 다양해서 하나만 있어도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어요. 핑크 코랄 컬러의 코랄 파라다이스, 핑크 베이스의 핑크 블러, 고펄 타입의 애교살에 사용하기 좋은 탑노트, 살구빛 코랄 베이스, 락킹 애프리콧, 굉장히 화려한 골드펄 온 더 스테이지, 베이지 브라운의 다우팅 베어, 로즈 골드 색상 글리터 드러머, 매트한 다크 브라운, 헤이즐 브라운, 레드 브라운 속 골드펄이 들어있는 펄온마스. 밀착력, 지속력, 발색 모두 마음에 들어서 저는 정말 데일리템이에요. 핑크 코랄 브라운 여러가지 메이크업이 가능하답니다. 다음은 MERZY 더 퍼스트 볼륨 마스카라입니다. 이 마스카라도 너무 좋았어요. 볼륨 라인과 익스텐션 라인이 있었는데 저는 볼륨 라인으로 블랙, 브라운 두 가지 컬러 모두 가지고 왔어요. 픽싱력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한번 발라놓으면 저녁까지 끄떡없었어요. 눈의 곡률에 맞게 적당히 휘어있어서 눈두덩이에도 잘 안 묻더라고요. 컬러감은 정석 브라운 블랙입니다. 손으로 먼저 문질러 볼게요.
지워짐은 거의 없었습니다. 아주 약간 묻어나긴 했지만 눈을 저렇게 비비진 않으니 통과. 클렌징 워터로 지워볼게요. 약간은 가루 떨어짐이 있지만 거의 그대로 유지된답니다. 클렌징 오일로 문질렀을 때는 깔끔하게 지워지는데 눈가 유분감에는 번지지 않더라고요. 클렌징하기도 좋아서 정말 추천드려요. 아이라이너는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왔어요. 먼저 섀도우로 같이 사용 가능한 젤 아이라이너부터 소개할게요. 총 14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신상 컬러 중 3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뒤에는 샤프너까지 내장되어 있으니 더 편리한 것 같아요. 무펄 그레이 브라운 컬러의 차콜 브라운, 자연스러운 음영 색상 엠버 브라운, 버건디 브라운 컬러의 크림슨. 바로 스머징 해줘야 돼요. 초보자분들은 좀 사용하기 어렵긴 하지만 픽싱력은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슬림 젤 아이라이너예요. 블랙과 브라운 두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정말 얇아서 속눈썹 사이사이 채워주기도 좋고 라인 빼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잘 번지지 않아서 좋았어요. 무펄 블랙, 블랙 오닉스, 펄 브라운 컬러의 브라운 쿼츠. 픽싱되면 번짐이 거의 없어서 속눈썹 사이 채워주면 진짜 꿀템이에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아이브로우 제품입니다. 무난하게 그리기 좋은 브로우 제품이에요. 아이브로우에 내장된 스크류 브러쉬가 제가 사용해본 제품 중 가장 부드러워서 자극이 없었어요. 삼각심으로 눈썹 모양에 맞게 그리기 좋더라고요. 완전 부드럽지도 그렇다고 너무 안 그려져서 자극적이지도 않았어요. 회갈색의 아콘 브라운, 미디움 브라운 색상의 아몬드 브라운, 아콘 브라운 컬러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쉽게 그려지고 발색이 진하지 않아서 눈썹 못 그리는 저 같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스크류 브러쉬가 정말 부드러워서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아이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먼저 브라운 베이스 섀도우를 눈알이 만져지는 부분까지 넓게 깔아주고 언더에도 이어 발라줄게요. 본격적인 눈화장을 하기 전 뷰러로 속눈썹을 꼼꼼하게 올려줍니다. 레드 브라운에 골드 펄이 들어있는 섀도우로 쌍꺼풀 라인보다 조금 더 올라오게 깔아줘요. 너무 붉은 컬러로 음영을 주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 붉은기가 거의 없는 브라운 섀도우로 음영을 넣어줍니다. 얇은 블랙 젤 라이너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잘 번지지 않는 제품으로 발라주셔야 언더에 묻어나지 않아서 좋아요. 브라운 라이너로 눈꼬리를 약간 올려 심한 cat's eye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며 빼줍니다. 눈 앞머리도 약간 뾰족하게 그려줄게요. 이 아이 메이크업의 활용정점! 골드 글리터를 눈두덩 중앙에 올려주고 자연스럽게 앞뒤로 퍼뜨려줄게요. rose gold glitter를 이용해 애교살과 눈 앞머리를 이어 발라줄게요. 픽싱력이 좋은 마스카라를 이용해 속눈썹 뿌리부터 천천히 올려주며 바짝 컬링시켜줍니다. 많이 뭉치지 않는 제품을 사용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언더는 브라운 마스카라를 이용할게요. 좀 더 또렷해 보이고 싶으면 블랙 컬러로 발라주세요. 손가락 끝을 이용해 체온으로 뿌리를 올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골드펄만 빼면 데일리로도 좋을 것 같은 메이크업이에요. 다음은 MERZY의 립 제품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왔어요. 먼저 더 퍼스트 벨벳 틴트 4종류부터 소개할게요. 시즌2가 출시되었고 저는 당연히 시즌2에서 4가지를 골랐어요. 키스프루프라는 별칭으로 이미 SNS에서는 유명한 제품이죠. 검정 케이스의 로고를 투명하게 뚫어놔서 색상을 볼 수 있는 점이 좋았어요. 팁은 일반 틴트 팁이랑 다를 건 없어요. 밀착력을 먼저 볼게요. 벨벳 틴트 하면 두껍게 발리고 밀착력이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는데 이 제품은 얇고 밀착력이 좋았어요. 블렌딩하면서 당황스러웠던 게 7호 오슬로 무드 컬러가 착색이 정말 hot pink더라고요. 나머지도 비슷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 제품만 그랬어요. 클렌징 워터를 묻힌 솜으로 닦아줄게요. 다른 제품들은 자기 색상대로 착색이 되는데 7호만 그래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4가지 컬러 발색 보여드릴게요. 차분한 핑크 베이지의 오슬로 무드, 핑크 로즈, 브리셀 로즈, 쨍한 칠리 레드, 상하이 레드, 플럼 와인 컬러, 뉴욕 상그리아. 다음 제품은 MERZY 오프 더 레코드 피팅 립입니다. 굉장히 매트한 제품이에요. 케이스는 제품과 맞게 매트하고 컬러 쪽은 투명하게 제작되어서 바로 구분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팁이 굉장히 얇아서 립 라인 따기가 좋았어요. 텍스처를 소개할게요. 처음에는 촉촉하게 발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착 밀착이 되더라고요. 묻어남이 적어서 좋았어요. 손으로 문질러보면 컬러 번짐은 약간 있지만 지워짐이 심하진 않았어요. 클렌징 워터로 지웠을 때도 완벽하게 지워지진 않고 오일로 지우니 말끔하게 지워졌습니다. 지속력이 정말 좋았어요. 톤 다운된 칠리 레드, 붐뱁 칠리. 쨍한 다홍 레드 오렌지, 드랍 더 오렌지. 그럼 남은 메이크업을 마무리해줄게요. 쉐딩을 이용해 콧대와 콧볼을 잡아줍니다.
팔레트의 두 가지 컬러를 믹스해서 블러셔로 사용해줄게요. 입자가 고와서 블러셔로 이용하기도 정말 좋아요. 골드 글리터를 이용해 광대 윗라인으로 하이라이터처럼 깔아줘서 반짝이는 메이크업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착색력이 좋은 베이스 색상 립을 전체적으로 깔아주며 입술 모양을 잡을게요. 매트한 오렌지 레드 컬러를 이용해 입술 안쪽에서부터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아까 사용했던 골드 글리터를 이용해 입술 상과 입술에도 톡톡 올려줄게요. 눈 앞머리 펄이 부족해 보여서 같은 색상의 글리터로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전체적으로 붉은 컬러들을 사용했지만 블러셔가 중화를 시켜줘서 과한 느낌은 안 드는 메이크업이에요. MERZY 브랜드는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이번 기회로 좋은 브랜드를 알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 섀도우 팔레트, 쿠션, 마스카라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를 알려드릴게요. 구독해주신 분들에 한해 3분을 뽑아 MERZY 랜덤 박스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구독, 좋아요, 댓글로 원하는 영상이 있으시거나 아무 말이나 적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그럼 저는 더 도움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